네, 오늘은 바로 대한민국의 토종 브랜드죠. 바로 미사일 골프에서 출시한 MX9 고반발 드라이버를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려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고반발입니다. 고반발. 거리가 좀 난다는 거죠. 자, 보통 이 COR이 0.83이 공인 드라이버고 0.86이면 상당히 고반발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다른 거에 비해서 공이 여기 떨어지면 훨씬 더 많이 반발력이 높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거리에 좀 목이 말랐던 분들은 바로 이 MX9이 좀 소화를 좀 시켜드릴 것 같은데, 오늘 제가 좀 시타를 쭉 해보니까 탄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탄성이 좋다는 건 볼이 나가는 이 쭉쭉 뻗어나가는 힘이 상당히 좋고, 그 다음에 타구 소리가 좋아요. 요즘은 또 이 맞는 소리, 타구 감이 좋아야 되는데 아주 경쾌하고 짝짝 붙는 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자, 로프트는 9.5, 10.5 남성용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여성용은 11.5도도 나오고 있고요. 거기에 페이스면이 이게 D face로 상당히 넓고 깊습니다. 높고. 그래서 유효 타구면이 이렇게 넓어요. 페이스면이 넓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toe와 힐 쪽에 좀 잘못 맞으셔도 앞으로 밀어줄 수 있는 직진성이 상당히 높고 아주 탄성이 좋습니다. 뻗어나가는 힘이 쫙쫙 좋아요. 특히나 이 크라운에서 어드레스 했을 때 여러분들 내려보시는 시각적인 느낌이 상당히 좋아서 아주 다이나믹한 샷을 어드레스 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특히나 여러분들 이제 바닥 정도 보면 바닥도 잘 빠지게 생겼습니다. 뒤에서 밀어주는 웨이트 바도 좀 있어서 한 번 더 밀어주는 힘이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타면에 맞고 페이스면에 탄력을 받고 나가면서 뒤에서 무게를 한 번 더 실어주기 때문에 한 번 더 밀고 나가는 힘이 있어서 거리가 증가하는 그런 효과까지 있습니다. 자, 칼라도 아주 이쁘죠. 블루 칼라. 샤프트도 일본에서 만든 이 품질 마크 샤프트가 장착이 되기 때문에 고탄성 카본 샤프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아마 톤수도 상당히 좋은 이 샤프트가 이제 말아져 있고요. 이 샤프트 강도도 R, SR, S 뭐 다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힘 좀 power hitter들은 S 강도 좀 쓰시면 되고, 또 중간 있으신 분들은 SR, 일반 아마추어들은 R 강도를 쓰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여성용도 샤프트 종류는 한 가지로 되어 있고 여성용은 11.5도가 있으니까 뭐 여성분들도 색깔이 아주 이뻐요. 네, 잘 빠졌습니다. 네. 특히나 여성분들은 이제 뭐 브랜드를 선택할 수 있는 게 많지 않습니까? 뭐 시중에 많이들 나와 있지만 그래도 고반발 한번 써보십시오. 여성분들은 거리 때문에 고반발 쓰시면 상당히 좋으실 것 같아요. 한국 토종 브랜드입니다. 미사일 골프고 거의 뭐 30년 가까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동안의 모든 기술이 집약되어 있는 고반발 헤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번 기회에 한번, 사실 고반발은 좀 비싸요. 비싸지만 가격이 합리적인 가격으로 아마 측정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번 기회에 한번 거리 욕심 나신 분들은 미사일의 이 MX9으로 여러분들 필드에서 14번 치지 않습니까, 드라이버를? 여러분들 필드에서 한번 longest 주인공이 한번 돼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미사일 MX9 파워 디스턴스 드라이버 한번 시타를 해봤는데요. 굉장히 타구감이 좋습니다. 타구감뿐만이 아니고 비거리도 굉장히 많이 나가고, 야, 이거 명기입니다. 명기. 비거리에 목말라 계신 분들께 미사일 MX9 파워 디스턴스 강력 추천해드립니다.